인연의 독, 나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관계. 깊은 밤, 혹시 잠 못 이루는 분 계십니까? 마음의 짐이 너무 무거워 뒤척이는 밤 말입니다. 여기 프리랜서 디자이너 정수 씨가 있었습니다. 업계에서 창의적인 인물로 정평이 나 있었지만 6개월 전부터 그의 작업 속도는 느려지고 아이디어는 메말랐습니다. 그를 사로잡은 독은 단 하나, 공동 프로젝트를 위해 영입했던 기획자 하윤 씨였습니다. 정수 씨가 새로운 스타일의 디자인을 제안하며 들떠 있을 때면 하윤 씨는 언제나 싸늘하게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정수 씨, 그거 클라이언트 성향이랑 안 맞아요. 해봤자 반려당합니다. 이 바닥 생리가 그래요. 모험하지 말고 그냥 지난번처럼 안전하게 가요. 대충 비슷하게 하면 되잖아요. 처음엔 현실적인 조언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매번 듣는 그 말은 검은 먹구름처럼 정수 씨의 마음에 드리워졌습니다. 결국 창의적인 시도는 사라지고 스케치를 시작할 때마다 하윤 씨의 목소리가 환청처럼 들렸습니다. 어차피 퇴짜 맞을 거야. 어느 날 과거에 빛나던 포트폴리오를 보던 정수 씨는 지금 작업하는 뻔한 디자인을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 관계는 내 포트폴리오를 망치는 게 아니라 나의 디자이너로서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있구나. 이것이 바로 인연의 독입니다. 장자는 소요유, 즉 속박 없는 자유를 강조했습니다. 독이 되는 인연은 우리의 자유로운 영혼을 억압하는 족쇄가 되는 것이죠. 오늘은 장자의 지혜를 빌려 내 삶의 진정한 자유를 되찾기 위해 반드시 끊어내야 할 8가지 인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장. 통제에 덧 끊어야 할 8가지 인연. 주착하는 사람, 해외 이민을 막는 친구. 첫 번째 독은 주착하는 사람, 즉 타인의 삶을 자신의 잣대로 통제하려는 유형입니다. 카페 사장 민지 씨는 착해서 주변 사람의 간섭을 잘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10년지기 친구 현주는 늘 걱정하는 척 조언했습니다. 민지 씨가 가게를 정리하고 캐나다 이민을 결정했을 때였습니다. 현주는 민지 씨를 붙잡았습니다. 민지야, 네가 뭘 몰라서 그래. 거긴 진짜 외롭고 힘들어. 이민 간 사람들 다 후회하고 돌아와. 내가 겪어봐서 알아. 현주는 민지 씨가 한국에 남아있기를 바랐습니다. 그럴수록 민지 씨의 불안감은 커졌고 결국 이민을 보류했죠. 1년 뒤 동업자가 캐나다에 성공적으로 정착한 사진을 보았습니다. 그때 현주는 여전히 말했습니다. 그것 봐, 걔도 운이 좋았지.
네가 안 간 건 잘한 일이야. 민지 씨는 깨달았습니다. 현주가 원하는 것은 자신의 행복이 아니라 자신의 안락한 울타리 안에 민지 씨가 남아있는 것이었다는 것을. 장자는 말합니다. 쓸모없는 나무가 베이지 않고 오래 산다. 남의 시선으로 나의 쓸모를 재단하려는 주착하는 사람에게 휘둘리는 순간 우리는 그들의 도구로 전락합니다. 이들에게는 조언은 고맙지만 내 삶의 방향은 내가 정한다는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망령된 사람. 육아 모임에서 자신의 방법만 강요하는 엄마. 다음은 망령된 사람입니다. 타인의 소리에 귀 닫고 자신의 주장만 내세우는 독선적인 유형이죠. 온라인 육아 커뮤니티의 운영자 지윤 씨는 매번 자신의 육아 방식만 주장했습니다. 그건 잘못된 방식이에요. 우리 아이는 그렇게 하니까 망하더라고요. 토론할 필요 없이 제 매뉴얼대로 하세요. 다른 엄마들은 점점 고민을 나누지 않고 지윤 씨를 피했습니다. 지윤 씨의 독단이 커뮤니티를 덮을수록 좋은 정보들은 사라졌습니다. 결국 커뮤니티는 활력을 잃고 폐쇄되었습니다. 지윤 씨는 왜 아무도 나에게 말 안 해줬냐고 외쳤지만 한 회원의 답변은 단호했습니다. 당신은 듣는 귀가 아니라 주장하는 입만 갖고 있었어요. 장자의 가르침대로 남의 소리를 듣지 않으면 하늘의 뜻도 들리지 않습니다. 하늘의 뜻이란 바로 곁에 있는 동료의 작은 목소리입니다. 독선적인 사람은 스스로 고립을 자초합니다. 그들과의 관계는 결코 성장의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아첨하는 사람. 공모전 상금을 노리고 접근하는 팀원. 세 번째는 아첨하는 사람입니다. 꿀 속에 숨겨진 독처럼 달콤한 칭찬으로 당신을 이용하려는 유형입니다. 대학원생 민서 씨는 뛰어난 글쓰기 실력을 가졌지만 진정한 동료애에 목말라 있었습니다. 그때 팀 프로젝트에 참여한 동기 제이가 민서에게 다가와 극찬했습니다. 민서 씨 없으면 이 프로젝트 못했어요. 제가 존경하는 글쟁이는 민서 씨뿐이에요. 민서 씨는 그 말에 취해 자신의 핵심 아이디어와 자료를 모두 공유했습니다. 하지만 상금이 걸린 최종 발표 날 제이는 민서 씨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자신이 화려하게 발표했습니다. 제가 민서 씨의 아이디어를 정리해서 시각화했습니다. 민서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칭찬은 존경이 아니라 상금이라는 목표를 위한 계산이었음을. 장자는 경고했습니다. 입에 꿀을 바르는 자는 마음에 독을 품는다. 아첨하는 자는 당신의 인정 욕구를 이용해 당신을 가장 쉽게 이용하려는 계산적인 사람입니다. 그 달콤함에 취하는 순간 당신은 주인이 아니라 그들의 수단이 됩니다.
푼수 떠는 사람. 주식 부동산 모임에서 허세 부리는 사람. 네 번째, 푼수 떠는 사람은 깊이 없이 경솔하게 말하며 타인의 시간을 낭비시키는 유형입니다. 재테크 스터디 모임의 승규 씨는 늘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 종목은 내가 다 해봤는데 상투 잡는 거예요. 그 정보는 내가 아는 전문가한테 전화 한 통이면 돼요. 하지만 막상 구체적인 질문에는 늘 모호하게 답했습니다. 한 번은 그가 업계 최고 전문가랑 친해서 극비 정보를 들었다는 말에 모두가 투자 시점을 놓쳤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는 그 전문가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일 뿐이었습니다. 장자는 말했습니다. 말이 많으면 뜻이 가벼워지고 뜻이 가벼우면 사람도 가벼워진다. 책임지지 못할 말을 쉽게 하는 사람은 당신의 귀한 자원, 시간, 돈을 경솔함으로 낭비시킵니다. 이들에게 휘둘리지 않으려면 정보 교류를 단절하여 당신의 뜻의 무게를 지켜야 합니다. 2장. 영혼을 잠식하는 어둠. 독이 되는 말의 종류. 참소하는 사람. 온라인 게임 길드에서 소문을 퍼뜨리는 길드원. 다섯 번째는 참소하는 사람입니다. 남의 험담을 옮기며 불신을 심는 독과 같은 존재입니다. 온라인 게임 길드 채팅창에서 길드원 영철 씨는 당신에게 귓속말로 다가왔습니다. 있잖아요. 북일마가 당신 보고 사냥 실력 별로라고 하던데요. 이 말 한마디에 당신은 북일마를 다르게 보기 시작합니다. 사실 북일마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도 말이죠. 참소는 타인을 깎아내려 자신의 존재감을 높이는 시도입니다. 장자는 단언합니다. 남을 헐뜯는 입은 결국 자신의 덫이 된다. 참소하는 사람의 말을 듣고 즉시 화제를 돌리거나 나는 소문을 듣지 않는다는 원칙을 고수하여 불신의 확산을 막아야 합니다. 이간질하는 사람. 형제간의 유산을 두고 편 가르는 친척. 여섯 번째는 이간질하는 사람입니다. 가장 무서운 칼인말로 신뢰를 파괴하는 유형입니다. 어머니의 유산을 상속받을 형제 A와 B가 있었습니다. 친척 C가 A에게 접근하여 말했습니다. 너 모르게 B가 유산을 독차지하려고 변호사랑 만났대. 순식간에 형제 관계는 깨지고 대화는 단절되었습니다. 나중에 C의 말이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지만 이미 마음의 금은 가버렸습니다. 장자는 경고했습니다. 두 사람의 사이를 갈라놓는 자는 스스로 고립된 섬이 된다. 관계의 핵심인 신뢰를 파괴하는 사람은 가장 위험합니다. 이간질의 낌새를 느꼈다면 당사자와 직접 대화하여 진실을 확인하고 이간질을 시도한 사람과는 즉시 관계를 끊어내야 합니다. 간특한 사람. 회계 부정에 눈 감으라고 설득하는 선배. 일곱 번째는 간특한 사람입니다.
융통성이라는 달콤한 유혹으로 당신의 도덕적 기준을 무너뜨리는 유형이죠. 회계팀의 신입 서연 씨는 선배가 작은 회계 부정을 저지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선배는 웃으며 설득했습니다. 서연 씨, 너무 원칙적으로 살면 여기서 일 못해. 다들 이 정도는 해. 회사가 잘 되려면 융통성이 있어야지. 보너스도 두둑하게 챙겨줄게. 결국 서연 씨는 선배의 말대로 눈을 감고 장부에 사인을 했습니다. 그 돈으로 선물을 샀지만 마음은 지옥 같았습니다. 나도 이제 이 부패의 고리 일부가 됐구나. 장자는 말합니다. 악을 감싸는 자는 이미 악의 일부다. 그들의 유혹에 침묵하는 순간 당신은 중립이 아니라 동조자, 즉 공범이 됩니다. 당신의 도덕적 나침반을 흐트러뜨리는 관계는 당신의 삶 전체를 위험에 빠뜨립니다. 단호한 거부가 필요합니다. 음흉한 사람. 후원금을 모으고 뒤에서 생색내는 자선단체 활동가. 마지막 여덟 번째는 음흉한 사람입니다. 겉은 미소, 속은 칼. 위선을 방패 삼아 사람들을 조종하는 유형입니다. 자선단체 활동가 도영 씨는 늘 웃는 얼굴로 봉사자들 사이에서 헌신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봉사자의 사정을 알고 위로를 무기로 삼아 약점을 수집했습니다. 나중에 봉사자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도영 씨가 한쪽에는 소문을 흘리고 다른 쪽에는 나는 중간에서 힘들다며 자신의 지위를 과시하며 사람들을 은밀히 통제하고 있었다는 것을. 장자의 말처럼 겉은 미소, 속은 칼입니다. 음흉한 사람에게 내 마음을 보여주는 순간 그것은 그들의 조종 도구가 됩니다. 이들에게는 어떠한 감정이나 정보도 주지 말고 침묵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최고의 방어입니다. 3장. 깨달음과 자유. 놓아야 보이는 것들. 좋은 인연을 붙잡는 것도 용기지만 나쁜 인연을 끊는 것은 더 큰 용기입니다. 자신을 감정적으로 이용하던 친구와 헤어지기로 결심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연락처를 삭제하던 날 그는 손이 떨렸습니다. 미련과 두려움이 그를 붙잡았죠. 나 혼자 괜찮을까? 처음 며칠은 외로웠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 관계에서 오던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사라지고 마음이 고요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그 관계를 잃은 게 아니라 그 관계가 앗아가던 나의 순수한 에너지를 되찾은 거였어요. 장자는 말했습니다. 나를 병들게 하는 인연을 놓으면 나의 도가 선다. 나의 길이 바로 선다는 것은 더 이상 남에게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삶을 이끌어갈 내면의 기준을 세운다는 뜻입니다. 나쁜 인연을 놓아줌으로써 당신은 그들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에필로그. 마음에 새길 한 문장.
여러분, 인연은 길게 가는 것보다 바르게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착해서 망가지지 말고 미련 때문에 당신의 영혼을 병들게 하지 마세요. 오늘 당신의 마음을 가장 무겁게 하는 인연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세요. 이젠 내가 괜찮아. 이 길은 온전히 나만의 길이야. 그리고 천천히 그 사람의 이름과 그 관계의 무게를 당신의 마음에서 놓아주세요. 그 빈자리에 당신의 평화와 진정한 자유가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좋은 인연을 만드는 것도 복이지만 독이 되는 인연을 끊어낼 줄 아는 것도 지혜입니다. 당신의 삶이 장자의 지혜로 인해 가장 가볍고 자유로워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